안녕하세요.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왜 우리는 늘 다투는 걸까입니다. 저자는 신영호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 책을 읽었던 이유는 고부 갈등 조율을 위해서 그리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서 관련 분야 독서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12에서 13페이지. 두 사람이 사랑에 빠져 결혼에 골인하기만 하면 행복이 영원히 지속될 거란 생각은 환상 속에서나 가능한 일. 두 사람이 원하는 결혼 생활이 되기 위해서는 뼈를 깎는 고통과 수고가 따라옴. 부부 불화가 원인이 되어 가정에 고통을 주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사회 전체에 심각한 부작용을 가져다 줌. 이런 사회적 불안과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는 가정 안에 있음. 그 주체는 부부가 되어야 한다. 부부는 한 가족을 세워가는 중심축인 동시에 건강한 사회를 이루는 필수 요소이기 때문이다. 부부가 행복하면 가정은 반드시 행복하게 되어 있다. 긍정의 에너지를 가진 작은 실천 하나가 나비 효과가 되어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강력한 영향력을 나타낼 것이다. 여기서 제 생각은요. 무조건 결혼 생활은 힘들다는 부정적인 말 대신 결혼 생활에 있어서 다양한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 있으니 이에 따라 대비를 위해 미리 공부를 하고 개선된 행동을 하려 해요. 고부갈등 조율, 행복한 결혼생활 등 제가 모르는 것들은 인생이 정확하게 나에게 불안감과 고난을 선물해 줄 것이에요. 제가 그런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 공부하고 개선해 나간다면 이것이 바로 저의 성장이겠죠. 저는 끊임없이 성장하기를 원하죠. 절대 인생의 어려움을 회피하지 않고 주체적으로 공부하여 해결책을 찾고 개선해 나갈 것이에요. 다음 20페이지. 운전면허가 있다고 해서 운전을 잘하는 것은 아니다. 운전면허증이 운전을 해도 된다는 법적 증명서에 불과한 것처럼 결혼은 이제 두 사람이 부모의 곁을 떠나 새로운 가정을 이루었다는 법적 증명일 뿐이다. 결혼과 결혼 생활의 행복은 전혀 별개의 문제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결혼만 하면 행복은 당연히 따라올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에 빠져 있다. 여기서 제 생각은요. 결혼에 대한 막연한 행복한 기대는 독이 됨을 다시 한번 배우죠. 결혼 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예상되는 문제들에 대해 사전에 공부하고 예방할 수 있다면 분명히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되리라 확신해요.
49페이지. 부부 관계의 핵심은 두 사람의 관계 이전에 독립된 나에 대한 깊은 성찰이다. 내가 나를 먼저 알아야 배우자가 보인다. 나는 무엇을 좋아하고 하고 배우자에게 무엇을 요구하며 나는 배우자의 요구를 채워주기 위해서 어떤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지 살피는 것이 중요하다. 건강한 부부는 배우자의 요구를 비난하지 않고 존중해주면서 각자가 정서적으로 사회적으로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여기서 제 생각은요. 글쓰기를 하면서 나에 대해 조금씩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지만 글쓰기를 하면서 내 생각인 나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지속적으로 글쓰기가 하고 싶어지네요. 그리고 배우자의 요구를 존중해야겠죠. 이번에 고부갈등 조율 관련 공부를 하면서 느낍니다. 서로 돕는 배필이라면 상대의 요구를 비난하지 않고 존중해야 함을 배웠죠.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공부하고 개선의 행동을 해야 함을 알게 되었죠. 결혼생활 관련 독서를 하면서 배우고 느낀 바를 글로 써야겠어요. 그리고 개선 필요사항은 실행해야겠죠. 50에서 55페이지. 사람은 변하지 않죠. 사랑의 힘은 위대하다는 말을 믿고 따르는 많은 연인들이 결혼하면 저 사람도 변할 거야, 우리는 서로 사랑하니까 라는 믿음으로 결혼을 생각한다. 다년간 부부 상담을 해온 필자의 결론부터 말하면 꿈 깨라다. 아니, 변한다 해도 배우자가 원하는 대로 변하는 일은 없다. 배우자를 내 입맛에 맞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목적이라면 굳이 결혼을 할 필요가 있는가? 혼자 독신으로 살면서 잘 훈련된 애완견을 기르는 편이 훨씬 현명한 방법이다. 사람은 누군가가 자신을 바꾸려고 하면 강력하게 저항한다. 그 사람이 사랑하는 배우자라도 말이다. 대개의 경우 자신을 바꾸려는 배우자의 의도를 알면 적개심이 올라오고 경우에 따라서는 심한 배신감을 느끼기도 한다. 나는 배우자를 위해서 충심으로 한 말이지만 진심으로 들리지 않고 잔소리로 들린다. 또 내가 한 말은 비수가 되어 배우자를 찌른다. 배우자가 마음의 문을 열고 내 말을 받아들일 때만 내 말이 약이 된다. 이처럼 부부가 자신의 욕구를 이루기 위한 목적으로 배우자를 의도적으로 바꾸려고 하는 것 자체가 본인 스스로 결혼을 파기하는 것이다. 이런 행동은 두 사람 모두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긴다. 여기서 제 생각은요. 상대를 바꾸려고 하지 말 것이에요. 상대에게 말하는 의도적 조언이 제가 상대를 바꾸려는 의도가 있다면 이것은 잔소리가 되죠. 상대에게 이 잔소리는 스트레스가 되죠. 저 또한 잔소리 듣고 행동을 절대 바꾸고 싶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사람 누구나 주체적으로 행동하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이죠. 오히려 그 잔소리의 반대 행동으로 더 저항하고 싶어지죠.
상대의 행동을 존중해야 하죠. 그리고 서로 생활 간에 힘든 부분이 있다면 생각해보고 서로 간 대화로 조율해봐야 할 것 같아요. 절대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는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죠. 다음 89페이지. 남편들은 조금이라도 아내의 고충과 힘든 수고를 알아야 한다. 퇴근 후에 소파에 누워 TV를 보면서 가사일에 조금도 신경을 쓰지 않고 가사일은 아내의 몫이라는 잘못된 고정관념과 이기적인 마음에서 벗어나야 한다. 누구는 직장일에 집안일까지 다 하고 있는데 다른 한 사람은 편안하게 쉬고 있다면 부부 공동체를 잘못 이해하고 있다는 뜻이다. 맞벌이 부부 사이에서 발생하는 갈등의 제1순위가 가사 분담이라고 한다. 집안일은 해도 해도 티가 안 나는 중노동이다. 어떤 일을 하면 되는지 구체적으로 대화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역할이 분담된다. 여기서 제 생각은요. 옛날식 사고로 밖의 일은 남편이, 아내 일은 아내가 라는 사고로 결혼 생활을 하면 안 됨을 배우죠. 맞벌이 부부는 당연히 가사 분담을 서로 협의하에 공평하게 나눠서 진행해야 하죠. 뿐만 아니라 남편만 일을 하고 아내는 집안일을 한다고 해도 남편과 아내의 집안일에 대한 대응 시간이 다르죠. 남편은 회사에 평일에 일별 10시간이니까 일주일에 50시간만 일하고 나머지는 집에서 쉬죠. 여성은 집에서 쉬는 시간 없이 24시간, 즉 일주일에 168시간 집안일을 하죠. 불공평한 것이죠. 남편은 퇴근 후에도 집안일을 적극적으로 도와야 하죠. 주말에도 그렇고요. 이제 세상이 바뀌었죠. 그에 따라 새로운 방식으로 결혼 생활을 효율적이고 현명하게 해야 하겠죠. 자, 다음 108에서 109페이지. 비행기를 운항하는데도 반드시 몇 년간 의무 교육과 훈련을 받아야 하는데 비행기보다 더 정교하고 우주보다 더 복잡한 사람을 양육하는데 그 흔한 훈련센터 하나 없다. 아무런 교육이나 훈련 없이 아이가 태어나면 부모라는 이름을 붙여주는 것으로 그만이다. 부부는 자녀를 위해 준비해야 한다. 자녀의 출산에 대한 준비를 한 부부는 유대감이 증가하고 부부관계가 더 좋아진다. 반면에 제대로 준비하지 않은 상황에서 자녀가 태어날 경우 오히려 결혼의 생활의 만족도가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여기서 제 생각은요. 고부 갈등, 결혼 생활, 출산, 육아 모두 다 공부해야 할 요소죠. 미리 고부 갈등을 사전에 약간 경험할 수 있어서 결혼 관련 공부에 동기부여가 크게 되었는데 그런 새로운 상황을 경험할 수 있음에 감사하죠. 행복한 결혼생활 150년을 위해서는 고부 갈등, 결혼생활, 출산, 육아 모두 제대로 공부한다면 현명하게 처리하여 행복한 결혼생활을 이루리라 믿어 의심치 않죠. 자, 다음 132페이지. 가정에서는 비록 사소하고 작은 문제로 출발하지만 사회적 문제로 확산될 수 있어서 이 문제를 소홀히 여기면 사회 전체에 큰 재앙이 될 수도 있는 것이다. 여기서 제 생각은요. 가정생활의 문제는 사회적인 문제가 될 수 있다는 말에 큰 공감을 하죠. 공장 양산 라인을 운영하면서도 작은 한 부분을 정비했는데 다른 부분에 작은 문제가 생겨서 나비 효과로 큰 트러블이 나는 케이스를 많이 보았죠. 작은 한 부분이라 생각했는데 라인 전체에 심각한 지연을 초래하는 것이죠. 지금 이 행복한 결혼생활 관련 공부도 우리 행복한 가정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에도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죠. 다음 148페이지. 목소리는 그 사람의 감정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울이다. 목소리는 연습과 교정을 통해 바꿀 수 있다. 명품 피아노도 조율을 해야 영롱한 소리를 낼 수 있듯이 사람의 목소리도 아름답게 조율하고 관리해야 맑고 좋은 소리가 난다. 목소리는 그 사람의 마음과 감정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자. 또 배우자를 배려하는 마음과 배우자에 대한 애정을 잊지 말자. 여기서 제 생각은요. 무엇이든 연습하면 더 개선할 수 있을 겁니다. 목소리도 마찬가지죠. 목소리는 사람의 감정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울과 같다고 하니 더 신경 써서 잘 목소리를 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